오토바이 수리센터 아무대나 가면 안되는 이유, 초보자들 바가지 씌우기, 그리고 작업 엉망으로 하기. 안녕하세요, 부군coco입니다. 오늘은 로얄엔필드의 히말라야 사오공을 타고 거제시에 있는 신거제대교를 달리고 있습니다. 거제도 정말 큰 섬이죠. 잘 모르시는 분들이 많으시겠지만 거제도는 진짜 큰 섬입니다. 우리나라에서 두 번째로 큰 섬이 바로 거제도예요. 일 등은 당연히 제주도이고 두 번째로 큰 섬이 거제도입니다. 제가 매번 이 점을 까먹고 거제도에 갈 때 얕보고 갔다가 정말 큰 코 다치고, 아니 작은 코 다치고 하는데, 그래서 제가 오늘 섬 크기 순위를 한번 알아봤어요. 일 위가 제주도 천팔백구 제곱킬로미터의 인구수는 오십삼만 명, 거제도가 이 위로 삼백칠십사 제곱킬로미터의 인구수 이십삼만 명, 삼 위 진도, 사 위 강화도, 강화도가 제법 크던데 사 위네요. 오 위가 남해도, 육 위 안면도, 칠 위 완도, 팔 위 백령도, 구 위 울릉도, 십 위 돌산도입니다. 우리나라도 제법 큰 섬이 많네요. 그러면은 우리나라 사람들이 제주도 다음으로 많이 가봤을 법한 영종도는 과연 몇 등일까요? 영종도의 섬 크기는 십칠 위로 인구는 이만 이천오백 명이라고 적혀져 있는데, 어 이거 제가 알던 거랑 좀 인구수가 너무 달라서 다시 한번 찾아봤어요. 영종도의 인구는 인천국제공항 건설과 매립지 확장, 아파트 건설로 한때 이만 이천 명 수준이던 인구가 현재 십이만 삼천육백십이 명으로 늘어났고 십칠 위이던 땅 크기도 현재 칠 위로 올라갔습니다. 이야, 사람의 힘이 대단하네요. 십칠 위이던 영종도를 매립해서 칠 위로 만들다니 참 사람의 힘이 놀랍습니다. 안 되는 게 없네요. 아무튼 이런 영종도보다 큰 우리나라 제이 위의 섬 거제도를 제가 얕봤으니 올 때마다 상상 이상으로 커서 식겁했던 것도 당연하네요. 이제 거제도가 우리나라에서 두 번째로 큰 섬이란 걸 알았으니까 앞으로는 대비를 단단히 하고 와야 하겠습니다. 어제 바이크 여행 갤러리에서 작은 소동이 있었어요. 이번에 새로 혼다의 사기통 바이크인 씨비알 육오공 알을 중고로 사서 입문하신 분이 계시는데, 이분이 이제 초보시다 보니까 자꾸 오토바이를 오른쪽으로 한 번, 왼쪽으로 한 번, 뭐 이런 식으로 제꿍을 하시고 계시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제 레버도 부러지고 기타 등등 자잘한 파손이 자주 발생을 해서 커뮤니티에 문의도 하시고 수리 관련으로 글도 쓰시고 하는 상황인데, 이렇게 초보일 때 제꿍을 하는 건 당연한 일이죠. 부끄러운 일이 아닙니다. 처음에는 발이 어느 정도에 닿는지 아직 몸에 익숙하지가 않아서 잘 모르고 경사로나 유턴로에서 저도 제꿍을 한 경험이 있어요. 그래서 저도 엔진 가드를 비싸더라도 꼭 장착을 하고 있고 제꿍을 안 하는 게 제일 좋겠지만 그래도 초보 때는 어쩔 수 없이 제꿍을 자주 하게 되어 있어요. 많이 안 하시는 분들도 있지만 그래도 하는 사람들이 많고, 절대 부끄럽거나 책망받을 만한 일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힘내시면 좋겠고, 아무튼 이분이 이제 레버가 부러졌으니까 수리를 받으러 센터로 가신 것 같아요. 가서 이분이 이제 앞브레이크 패드, 미러 등 본인이 직접 챙겨가서 장착 비용 공임 이십오만 원. 레버는 아마 못 구해서 빼고 사이드 미러랑 앞브레이크 패드만 교환을 하시려고 하신 것 같은데, 이거 교환 공임이 이십오만 원. 잘못 드신 거 아닙니다. 공임만 이십오만 원이고, 그리고 이분이 씨비알 육오공 알 환경검사를 또 받아야 하는데 대행으로 부탁을 드린 것 같아요. 이제 센터에 맡겨서 대신 해달라고 한 거죠. 근데 이 환경검사 대행 비용이 무려 사십오만 원, 사십오만 원을 불렀다고 합니다. 지금 오른쪽 사진에 보면 육십육만 원이 영수증에 찍혀 있죠. 현금으로 결제를 해줬다고 해서 현금 할인을 적용해서 이십오만 원 플러스 사십오만 원 마이너스 현금 할인해서 육십육만 원에 결제를 했다고 해요. 아니, 앞브레이크 패드 교체하고 미러 달아주는데 이십오만 원 받고, 환경검사 <laughs> 대행해주는데 사십오만 원 받고, 더 기가 막힌 건 현금으로 결제를 했다고 현금 할인이랍시고 또 사만 원을 깎아줬어요, 여기서. 그래서 육십육만 원을 결제하셨다고 합니다. 이거 완전 사기꾼이죠. 완전히 사기꾼이고, 예전에 씨비알 육오공 알 사고차 차대가 휘어서 이상하게 가는 걸 무사고차라고 팔아먹었던 사건을 제가 다룬 적이 있는데, 그 뒤로도 정말 무수한 사기와 바가지 사례를 봤는데 오늘 또 이렇게 떴더라고요. 앞브레이크 패드 교환은 여러분들께서도 잘 아시겠지만 진짜 조금만 배우면 누구나 할 수 있는 경정비 수준의 레벨이죠. 그거를 갈아주고 이십오만 원은 인간으로서의 최소한의 양심은 어디다 갖다 버렸나 싶은 생각이 들고, 진짜 천만다행인 건 이분이 수리하기 전에 미리 이체로 결제를 하신 거래요. 그리고 나서 본인께서도 찝찝하셨는지 커뮤니티에 이렇게 결제를 했다고 이렇게 돈 내고 정비하러 갈 거라고 올리셨던 상황이에요. 커뮤니티의 반응이 어땠을까요? 당연히 난리가 났습니다. 패드 교체 공임이 이만 오천 원, 사만 오천 원이 아니라 이십오만 원, 사십오만 원이라고 라는 글부터 시작해서 제발 컨셉이라고 해줘, 주작이라고 해줘 라든지 환검이 어떻게 해야 사십오만 원이 되냐, 직접 해도 될 것들이다 등등 많은 글들이 올라왔어요. 진짜 충격과 공포 속에서 많은 분들이 얼탱이가 없다는 황당하다는 반응을 많이 올리셨고 얼른 환불하라고 조언을 해주셨습니다. 전통시장에서도 저딴 짓은 안 한다면서 얼른 환불하라고 많은 분들이 말씀을 해주셨고 결국 이분은 다행히 환불을 받아내셨습니다. 정말 다행이죠. 환불을 안 해주는 경우도 적지 않고 환불을 해주면서도 너 때문에 무슨 시간적 손해를 봤다는 둥 다른 손님을 못 받았다는 둥 하면서 돈을 떼고 돌려주는 경우도 많은데, 이분은 그래도 다행히 돈을 돌려받으셨고 감사의 뜻에서 햄버거까지 커뮤니티에 돌리셨어요. 지금 보니까 한두 명도 아니고 열두 명이나 드셨네요.
아무튼 햄버거까지 돌리셨고 오늘 공임 사만 원의 수리 및 교환을 완료하셨다고 글을 아까 올리셨더라고요. 진짜 수리 받기 전에 커뮤니티에 글을 올리셔서 덕분에 큰 지출을 막을 수 있었던 것 같고, 참 안타깝게도 이륜차 업계나 이륜차 뭐 수리 관련으로는 이런 사례가 굉장히 빈번히 인터넷에 올라오고 있습니다. 바가지 씌우는 일이 정말로 허다합니다. 에이, 그래도 장사하는 사람인데 바가지를 설마 씌우겠어? 세상이 요즘 어떤 세상인데? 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는데, 의외로 아직까지 바가지를 씌우는 일이 정말 허다하고 많고, 중고 바이크도 사고차를 사와서 대충 굴러만 가게끔 수리를 해서 무사고차라고 판매하는 일도 자주 나오고요. 실제 제 영상 보시면은 다룬 게 하나 있습니다. 씨비알 육오공알을 중고업자에게 샀는데 당일날 주행을 하다 보니까 차가 이상해서 타이어 때문인가 하고 타이어를 교환받으러 다른 센터에 가서 수리를 받아보니까 그분이 사고차라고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피해자분께서 따지니까 사기꾼인 업자는 자기도 몰랐다. 자기도 사왔는데 속았다. 내가 알았으면 팔았겠냐 라면서 그냥 고소하시라고, 이 피해자분께서 사기꾼 업자를 고소를 하면 자기도 이제 사온 사람을 고소를 하겠다. 그러니까 고소해라 라고 배째라고 일관하다가 나중에 피해자분에게 오히려 욕하고 화를 내기까지 하더라고요. 그 당시 상황 영상을 잠시 보시겠습니다.
애들이 자꾸 꺾이고 돌아가고 하는데.
아, 사장님.
자, 여러분, 여기서부터 다소 원색적인 욕설과 감정 표현이 나오니 시청에 주의를 당부드립니다. 이어가겠습니다.
아, 사장님. 여보세요?
예.
그럼 왜 사셨어요? 핸들이 꺾이고 돌아가는데?
제가 오늘 샀으니까 환불을 해주는 게 당연한 거죠.
사장님. 당연한 거라고요?
아니, 당연한 거죠, 당연히.
사장님. 사장님 왜 못 보셨어요, 그러면?
아니, 사고차 아니라면서요.
네?
사고차가 아니라면서요.
아니라고요. 아닌데 그 사람도 아니래잖아요. 저희가 뭐 거짓말합니까?
근데 사고차잖아요.
그럼 어떡할까요? 사장님도 모르고 지나가셨는데 저희도 모르고 팔았는데? 모르는데 그게 사기가 돼요? 몰랐는데? 제가 사장님한테 모르고 팔았는데?
센터 하시는 거 아니에요?
이게 사기예요? 아, 센터를 하든 뭐, 뭐를 하든 그게 뭔 상관이에요? 뭐 저희가 자동차 관리법 안에 소속이 돼 있나요? 아, 진짜 씨발 말을 왜 이따구로 하지?
새끼가, 야, 니 어디 사냐?
넌 어디 살아? 어, 와, 니 우리 집 왔었잖아.
야, 지금 주소 보내봐, 새끼야.
와서 뭐 할 건데? 뭐 할 건데?
아, 니 펠라고.
아, 폐 와서 새끼. 아이, 이 전라도 홍어 이 새끼. 씨. 전라도 새끼 이거 니네 엄마도 배신하면서 사는 새끼가. 야, 와봐.
야, 나 전라도 아니야. 누구리가 전라도겠지.
한 새끼가 이 놈이 진짜 또 새끼 아니야.
예, 뭐 이렇습니다. 사기꾼들이 그냥 자기네들이 자동차 관리법 안에 속해 있느냐, 내가 알고 팔았느냐, 나도 속았다, 나도 피해자다, 뭐 이런 식으로 배째라고 하거나 오히려 상대방을 협박하기도 하더라고요.
진짜 잘못 걸리면 소송전까지 가야 하는 상황도 발생할 수가 있기 때문에 함부로 업자 매물을 구매하시면 안 되는 거고, 또 아무 센터나 가서 수리를 맡기면은 정말 큰일 날 수 있습니다. 바가지 씌우고 사기치고 할 수 있다라고 좀 방어적인 자세로 임하셔야 해요. 그렇다고 뭐 태도까지 방어적으로 가라 하는 건 아니고, 저분들은 업자이니까 업계의 프로일 것이다 라는 느낌으로 다가가서는 안 됩니다. 이런 말을 하는 저도 슬픈데 이게 현실이에요. 업자니까 무조건 프로일 것이다 라고 생각하시는 게 아니라 업자니까 뭐 사기의 프로일 수도 있죠. 아무튼 조심해야 하고, 카페나 동호회 등에 물어보셔서 좀 잘 고치고 덤탱이 안 씌우고 신뢰가 가고 많이들 자주 다니시는 그런 곳을 물어보셔서 가시는 게 현명합니다. 저도 이런 말을 해야만 해서 너무 슬프고 업자분들을 너무 부정적으로 그리는 것 같아서 정말 죄송하고요. 또 바르게 정직하게 장사하시는 분들이 더 많다는 것도 잘 압니다. 하지만 오토바이 업자인 분들도 스스로 더 잘 아실 거예요. 자동차 업계보다 이상하게 이륜차 업계에 덤탱이 씌우시는 분들도 많고, 싸게 사서 비싸게 팔아치운다든지 낙가마 업자들이라든지 사고차 대충 고쳐서 비싸게 되팔이를 한다든지 이윤을 좀 붙여서 마진을 남겨서 파는 게 아니라 터무니없이 비싸게 팔아치우는 행위를 말하는 거죠. 사고차면 사고차라고 고지를 하고 팔아야 하는데 사고가 난 적 없는 무사고차라고 말을 하고 파는 거예요. 배선이 다 타고 차대가 휘어져 있고 휠도 깨지기 직전인 걸 처음 오토바이 사러 온 기대감에 얼굴이 잔뜩 상기되어 있는 이십 대 초반 분들에게 어리숙하고 잘 모르는 분이다, 아 이분 오토바이 잘 모른다 싶으면은 무사고차라면서 한탕에 먹고, 이런 일이 슬프게도 너무 많은 거죠. 그래놓고 오토바이가 고장나서 고객이 찾아오면 오히려 고객 탓으로 전가를 하죠. 아이고 고객님, 반클러치를 너무 많이 잡으셔서 클러치가 다 탔다 라든지 뭐 기어 변속 시기를 잘못 잡으셔서 엔진에 무리가 갔다 라든지 고객 탓으로 어떻게든 돌려서 수리비를 또 한 번 뜯어먹고, 이런 일이 많기 때문에 아무 센터나 들어갔다가는 몸에 있는 기름 한 방울까지도 쥐어 짜일 수가 있습니다. 그럼 어떡하라는 거냐고요? 차라리 조금 비싸더라도 공식센터를 일단은 다니시고, 일단 공식센터를 다니면서 계속 물어보고 커뮤니티에 한번 찾아보세요. 제가 창원에 사는데 좋은 바이크 수리센터가 있을까요? 혼다 씨비알 육오공 알인데 어, 이거 잘 고치는 데가 있을까요? 이런 식으로 물어보면 뉴비인 게 보이기 때문에 바로 댓글들이 달릴 겁니다. 어이쿠 이거 어디서 야한 뉴비 냄새가 나네 이거 하면서 엄청 열심히 알려주셔요. 그러면은 질문글 삭제하고 튀지만 말고 감사하다고 댓글만 좀 잘 달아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또 함부로 아무 동네 센터나 가면 안 되는 이유가 실력이 형편없을 수 있습니다. 진짜 내가 하는 게 차라리 나을 수도 있겠다 싶은 것도 존재합니다. 아니 부군coco님, 이거 듣자 듣자 하니 말씀이 심하십니다. 아무리 그래도 부군코코님보다 업자가 못 고칠까요? 라고 말씀을 하실 수도 있는데 다음 사진을 한번 보시죠. 센터에 가서 블랙박스 설치를 맡겼는데 설치가 지금 이런 식으로 되었습니다.
타공을 너무 터무니없이 크게 한 것도 모자라서 실리콘을 지금 이렇게 뿌려놨죠. 무슨 유치원생 장난하듯 실리콘을 발라놨는데 다음 사진 한번 보시죠. 이야, 끔찍합니다 진짜. 지금 선 정리하며 실리콘을, 와, 저 진짜 살다 살다 이런 건 처음 봤어요. 지금 오른쪽 끝에 후방 카메라 쪽도 보시면 그쪽도 난리가 났네요. 후방 카메라도 무슨, 와, 참 뭐라 할 말이 없습니다. 이게 센터에 맡겨서 나온 결과물이라는 게 정말 믿겨지지가 않고요. 선도 보시면 지금 서스 스프링에 씹히게 저런 식으로 해놨고, 지금 이게 시공 도중이 아니라 결과라고 합니다. 이렇게 실력이 형편없는 센터도 분명히 존재하기 때문에 정말 실력이 있고 좋은 센터를 수소문해서 찾아서 거기를 가시는 게 좋다. 돈 좀 더 내더라도 수리를 잘 받아야 내 오토바이를 오래 탈 수 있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저도 참 여러 번 정비를 받으면서 희한한 경우를 몇 번 봤었어요. 오토바이 시동을 켜놓고 엔진 오일을 확인한다는 조수분을 본 적도 있고요. 가방을 달려고 사이드 브라켓 설치를 맡겼는데 어, 조립하신 분이 와셔를 빼고 조립을 완료해 놓으셔서 달리는 도중에 리어 서스가 빠지는 일도 있었습니다. 빠진 서스가 운 없게 리어 휠 쪽에 닿았다면 저는 지금 이 자리에 없을 수도 있겠죠. 그 외에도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 저도 그런 일들을 계속 계속 겪다 보니까 조금 비싸도 잘 고치는 데서 고치는 게 좋다라는 걸 느꼈어요. 왜냐면 좀 싼 데서 고치니까 이분의 수리 컨디션이 들쑥날쑥한 거예요. 그래서 한 번에 고쳐지지가 않고 막 두 번, 세 번 가서 고쳐오고 이런 적이 많은데, 오토바이 센터가 또 가면 바로 들어갈 수 있는 게 아니라 대기가 있잖아요. 그래서 시간을 많이 뺏겼는데 그냥 조금 멀더라도 검증된 센터, 유명한 센터를 가서 수리를 하니까 야, 이게 한 방에 고쳐지더라고요. 두 번, 세 번 갈 필요 없고 한 방에. 심지어 고치고 나면 깔끔해요. 잡소리도 안 나고 또 고장나지도 않고 뭐 헐렁헐렁해지지도 않고 그냥 그대로 쭉 고쳐지더라고요. 깨끗하게. 그래서 여러분들도 처음부터 그냥 바로 실력 좋고 유명하고 소문난 센터에 가셔서 돈을 조금 더 내더라도 깔끔하게 한 번만에 고쳐서 오시는 게 좋다고 말씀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배달 대행 바이크나 스쿠터 위주로 파는 센터는 레저 스포츠용 바이크 타고 가서 수리해달라고 하면 별로 안 좋아하세요. 그 점도 참고하시고요. 오늘은 이렇게 여러 사례들을 살펴보면서 왜 함부로 아무 동네 센터나 가서 수리를 받으면 안 되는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바가지 씌우고 사기치고 알리발 부품 쓰고 정가받고 사고차 무사고차라고 팔고 실력 부족해서 오히려 문제가 더 터지고 이런 일이 비일비재하기 때문이죠. 항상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뭔가 하고 있는데 쎄하다 싶으면 뭔가 일이 잘못되고 있는 겁니다. 바튜메든 바이어갤이든 어디든 꼭 물어보시고 하세요. 자, 오늘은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도로 위에서 뵙겠습니다. 영상 끝.
After all that we've been through, I think it's fair from me to you. Watch it burn as we soar away. Hey, hey. After all is said and done, and I know I am the one. I have waited here forever. But all I know is what I'm told. This feeling cannot be controlled. Watch the stars when I am gone. Have faith in me, we will behold. The skies are cast, they are foretold. Watch the stars when I'm gone. When I am You carry the world upon your shoulders, for I'm not the only one.